Baby, I belong to you. If you ever love me, come and take my soul again. Don't you ever leave me, 'cause you're on my heart and all this love will never end.
안녕하세요, 자쿠티비 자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야심작이죠. 요즘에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경형 SUV 캐스퍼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우선 현대에서 경차라고 하면은 옛날에 아토즈 이후에 처음으로 출시했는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형 에스유브이가 좀 색다를 텐데요. 경차 규격 안에 있는 SUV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차라고 하면은 스파크, 모닝, 레이가 있는데 이 차량처럼 에스유브이처럼 나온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캐스퍼 차량은 가솔린 일 점 영 모델과 가솔린 일 점 영 터보 모델이 있고요. 등급은 스마트, 모던, 인스퍼레이션 등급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이고요. 터보 차량입니다. 색상은 톰보이 카키 색상이고 색상은 총 여섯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 색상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이 제일 바랬던 색상이 왔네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색깔이 더 이쁩니다. 더 아기자기하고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전면부부터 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우선 경차라고 하시면은 다들 좀 불안해 하시는 것이 안전인데요. 지금 모닝이나 레이랑 비교했을 때 이 본넷의 길이 상당히 깁니다. 이 전방 추돌에 대해서 안전하게 보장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있고요. 본넷의 이 두 가지 라인, 이 두 가지 라인이 경차지만 상당히 볼륨감 있는 느낌이 듭니다. 본넷만 제가 본다면은 디스커버리 같은 느낌도 들고 있습니다. 상당히 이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 그릴을 보시기 전에 이게 데이라이트 같은데 데이라이트가 아닙니다. 이쪽을 보시면 하이 글로시 느낌으로 검정색 느낌의 현대 로고가 깔끔하게 박혀 있고요. 이쪽이 데이라이트 같은 느낌이 들지만 이쪽은 방향지시등입니다. 방향지시등이 벌브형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릴을 보시겠습니다. 그릴을 보시면은 이 차량은 지금 터보 차량으로 그릴이 블랙으로 된 그릴이 마감되어 있고요. 양쪽에 동그랗게 흡기 구멍이, 터보차이기 때문에 흡기 구멍이 양쪽에 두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게 만약 깡통 차량이라 그냥 일반 가솔린이라면은 파나메트릭 디자인으로 된 그릴이 켜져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블랙으로 된 그릴이 더욱더 스포티하고 날렵해 보면서 무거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라이트 보시면은 이 라이트가 이 차의 특징을 보여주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뭐 미니쿠퍼라든지 그 차마다의 특색이 있는데 이 캐스퍼는 양쪽에 크게 쭉 두르고 있는 게 데이라이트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라이트가 등급에 따라서 벌브형과 프로젝션형 엘이디가 장치되어 있는데요. 발광되면은 상당히 이쁩니다. 뒤에서 올 때도 이쁘고 전면에서 봐도 상당히 이쁜 느낌이 들고 있고, 그리고 하단부 보시면은 깡통 옵션에는 이 skid plate가 없는데 이 터보 옵션에는 전면과 후면에 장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면부를 보시면은 이 차량을 지금 당장 유럽 한복판에 갖다 놔도 디자인적으로 전혀 꿀리지 않을 것 같다. 경차지만 너무 없어 보이지도 않고 과하지도 않고 알짜배기로 만든 디자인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옆면부 보시겠습니다. 옆면부 보시면 우선은 설명드리기 전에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시면은 작지만 육중하다고 해야 되나요? 이 캐릭터 라인들이 상당히 차량을 좀 더 땅땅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살짝 각진 느낌의 휀다 라인과 이쪽에 포인트를 또 주고 있고요. 앞면부 휀다와 뒤에 후면부의 이 휀다 이 부분이 차량을 좀 더 육중하게, 경차이지만 왜소해 보이지 않는다. 살짝 옆에서 봐도 여기가 살짝 튀어나와 있습니다. 오버 휀다 같은 느낌이 들면서 에스유브이다, 나는 그냥 경차가 아니다 라는 느낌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게 잡혀 있고요. 옆면부 보시면 제일 먼저 휠이 보이시는데 휠은 이 차량은 경차인데 휠이 총 네 종류가 있습니다. 십오 인치 휠과 십칠 인치 알로이 휠, 십칠 인치 전면 가공 알로이 휠, 그리고 액티브 플러스 등급을 적용하면은 dark gray alloy 휠이 장착되는데 이 차량은 전면 가공 알로이 휠로 십칠 인치가 적용됐습니다. 경차에 십칠 인치는 조금 과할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뭐 한 십육 인치, 십오 인치도 나쁘지 않은데 디자인적으로 이 차량에 전혀 과하게 느껴지지 않고 깔끔하게 장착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고 있고, 실제로 재보면은 이 차고지 높이는 그렇게 많이 차이 난다고 하진 않습니다. 근데 지금 제 눈으로 봤을 때는 휠도 크기 때문에 차량이 살짝 높다. 제가 아까 운행하면서 경차들이랑 같이 나란히 쓸 때도 많았는데요. 차량이 살짝 높게 포지션돼 있다 느낌은 확실히 받고 있습니다. 휀다 라인은 잘 디자인한 것 같습니다. 자, 또 보시면은 썬루프의 옵션을 추가하시면은 이 A 필러가 블랙으로 색상이 바뀌고요. 스마트 옵션, 깡통 옵션과 높은 등급의 옵션의 차이점은 이 백미러가 깡통은 그냥 차량 똑같은 색상에 덮여져만 있습니다. 이 사이드 리피터가 없고요. 여기에 방향지등 달려있는데 높은 등급의 차량은 여기 엘이디로 방향지등이 귀엽고 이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보시면은 비교할 수 있는 차량이 모닝과 레이밖에 없기 때문에 모닝에 비해서는 창문이 정말 큽니다. 창문이 정말 크고 레이에 비교한다면 창문은 조금 작습니다. 모닝을 탔을 때보다는 훨씬 개방감이 좋고요. 제가 아까 운전해서 느낀 점은 뒷좌석은 안 타봤지만 운전석에서 봤을 때는 이 시야 확보는 잘 되고 있다라는 점이 있고, 경차에 roof rack이 말이 됩니까? Roof rack? 모닝이나 스파크, 레이에 roof rack을 싸제로 달 수 있어도 이렇게 순정으로 달려 나온다는 점이 캠핑할 수 있게 루프 박스를 단다든지 아니면 루프 바스켓을 단다든지 여기다 자전거를 실어도 되고 여러 가지 액티브한 활동을 할 수 있게 차량을 만든 것 같습니다. 이 열 도어를 보시면 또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스파크와 마찬가지로 히든 도어 손잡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원래 보통 이쪽에 있는데요. 원가 절감일 수도 있고요. 공간 활용으로 이쪽에 도어 포켓이 장착되어 있고 귀엽게 여기에 웃는 모습의 캐스퍼 디자인을 장착해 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뒤에서 보실 점은 경차는 보통 차량이 워낙 작고 가볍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전면에는 캘리퍼를 하시고 뒤에는 드럼으로 많이 선택이 됩니다. 이 차량도 깡통 옵션에 대해서는 드럼으로 장착되는데 액티브를 적용한다면 이쪽에 이렇게 리어 캘리퍼가 장착돼서 브레이크 성능을 좀 더 높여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을 보시면은 최고 등급의 액티브 플러스 등급을 하시면은 휠이 dark gray alloy 휠이 적용되면서 이쪽에 스포일러가 적용됩니다. 근데 이 차량은 스포일러가 없고요. 뒷부분을 보시면은 전면부와 같이 상당히 특이한 점이 있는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게 parametric의 디자인의 형상입니다. parametric의 디자인의 형상으로 벌브형과 엘이디형으로 불빛이 들어오는데 상당히 이쁘게 꽃 몽우리 모양 같은 느낌이 들고 있는데 이 부분이 뭔가 전기차처럼 테일 램프 등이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여기를 집어넣고 여기를 전면으로 쭉 마감을 해줬습니다. 상당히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이 마크 또한 요 안에 매립이 있어서 청소하기도 용이하고 먼지도 들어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엽게 캐스퍼라는 메이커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방향지등은 밑에 있는데 보통 밑에 있다고 하면 시야 확보가 잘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불빛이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벌브 형식으로 방향지등이 들어오고 후방 라이트는 이쪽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뒤에서 보시면 차량이 모닝보다는 역시 크고 레이의 박스카보다는 살짝 작은 모습이 있지만 차량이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을 보시겠습니다. 이쪽에 버튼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은 우선은 트렁크가 열리는 이 개방감이 정말 높다, 쭉 올라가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은 등받이를 삼 단계 중에 중간 정도로 해놨는데요. 트렁크 공간은 저는 레이보다는 더 깊고 큰 것 같은데 조금 아쉬운 점은 뭐냐면은 이 차량이 당연히 경형 SUV 때문에 모닝이나 레이 같은 경우는 이 높이가 좀 낮습니다. 저는 뭐 상관없는데 이제 여성 오너분들이 짐을 올리실 때는 조금 들어서 놔야 되고 뺄 때 들어서 빼야 된다는 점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점이 있지만 어차피 이 차량은 장거리 운행이라든지 짐을 많이 싣고 하는 운행이 아니라 근거리용으로 쓰기 때문에 이 점은 뭐 단점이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 대 오 폴딩하는 부분이 이쪽에 자리 잡혀 있어서 차박이라든지 긴 짐을 싣는다든지 용이하게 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캐스퍼의 또 하나의 장점이죠. 바로 캠핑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 열 폴딩을 하고요. 이 열도 폴딩을 하시면 이렇게 아주 큰 공간이 나옵니다. 이쪽부터 쭉 저기 핸들 밑까지 공간이 나오면서 이 캐스퍼의 이 현대자동차에서 또 옵션을 파는 이 에어매트, 매트를 까신다면은 이 인 정도가 충분히 잠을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폴딩하는 거는 정말 쉽고요. 뭐 일, 이 분 사이에 되고 있습니다. 이쪽도 저는 이 차를 지금 리뷰하면서 드는 생각이 혼자 차박이나 낚시를 가면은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량 스펙을 보시면은 레이와 모닝과 이 캐스퍼를 비교한다면은 전폭과 전장 길이는 거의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전고는 모닝보다는 캐스퍼가 크고요. 레이보다는 캐스퍼가 좀 낮습니다. 그리고 또한 휠베이스는 모닝과 같은 휠베이스지만 레이보다는 휠베이스가 좀 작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은 우선 경차이기 때문에 이쪽은 다 마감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요. 옵션에 따라서 이 부분이 그냥 플라스틱 검정으로 되어 있는 것과 스틸 느낌의 디자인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 쪽에 스피커, 트위터 스피커 보이는데 이 차량은 스피커가 옵션에 따라서 운전석과 조수석 앞열에 스피커 두 개가 있든지 아니면 이렇게 추가를 하시면 운전석 이 열, 트위터까지 총 여섯 개의 스피커가 장착되는데 이 차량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여섯 개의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까지. 그리고 보시면은 일반 순정 옵션에는 이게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직물 시트 같은 느낌으로 상당히 따뜻한 느낌의 질감을 주고 있고요. 옵션으로 제일 낮은 등급은 오토로 문이 닫히고 열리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 다음 옵션은 내리는 것만 오토. 지금 최고 높은 옵션은 내리는 거 올리는 거 다 오토로 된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라이트를 위로 높낮이 조절하는 부분이 있고요. 미끄럼 방지, 핸들 열선까지 깔끔하게 자리 잡혀 있고, 시트를 보시면은 밑에만 인조 가죽이고 등받이 있는 부분은 직물 시트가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인조 가죽이지만 색깔이 all black이 있고요. 또 하나는 light gray와 blue, dark gray와 라이트 카키 색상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dark gray와 라이트 카키, 그리고 또 오렌지의 디자인을 넣은 옵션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 시트의 옵션 오렌지의 색깔과 dark gray, light 카키 색상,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대시보드에도 오렌지 포인트, 그리고 center fascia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여기도 포인트가 오렌지로 뭔가 조잡하지 않고 깔끔하게 있습니다. 깔끔하게. 자, 먼저 계기판을 보시면은 계기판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 가운데에 사 점 이 인치 엘시디 컬러 계기판이 적용됐습니다. 계기판은 뭔가 전기차 같은 느낌을 주고 있으면서 운전하기 재밌는 느낌을 보여줍니다. 스포츠 모드와 노멀. 이 차를 몰면서 스포츠 모드로 달리는 경우는 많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장착돼 있고요. 또한 좋은 점은 공기압도 이렇게 볼 수 있게, 하지만 이게 공기압 수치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공기압이 떨어졌을 때 경고등이 들어오는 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신기한 점은 이 핸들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차량 리뷰하면서 이 핸들 가운데에 회사 로고가 없는 거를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실내만 본다면 이게 현대차인지 외국에서 넘어온 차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아무런 마크가 없게 됐고, 스포츠형의 차량에서 볼 수 있는 이 D컷 핸들, 예전에 알에스 세븐 그리고 에스엠 식스 뭐 이런 차량들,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D컷 핸들 본 것 같은데 D컷으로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도 옵션에 따라서 잘 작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옵션에서 팔 인치 돌출형 내비게이션 여기 장착되어 있고요. 송풍구도 특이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풍구 디자인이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제가 지금 해보는데 처음 느낀 게 이게 그냥 일반으로 허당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뭔가 유압 같은 느낌. 캐스퍼 차주분들께서 한번 해보시면 제 말을 공감하실 겁니다. 움직이는 느낌이 쑥 쑥 느낌이 좋습니다. 운전하면서 이게 내려가거나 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공간이 이쪽부터 해서 조수석까지, 여기다는 핸드폰 하나 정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도 핸드폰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차 에스유브이에 이렇게 무드등이, 색깔은 단일 색상이지만 무드등이 들어온다는 것 보이시나요? 이게 원래 보라색인데 지금 카메라로는 살짝 파란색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무드등이 들어온 게 상당히 좋다고 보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으면서 이쪽에 누르는 버튼, 공조기 누르는 버튼, 온도 조절 버튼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 핸들이 기아 모델과 같이 이렇게 center fascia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가 붕 떠 있지요. 붕 떠 있어서 기아 조절하는 감이 아주 좋고요. 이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렌지 포인트. 그리고 또 하나 신기한 점, 이 경차에 열선은 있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도 통풍 시트가 들어갔다는 점은 진짜 가격이 왜 비싸졌나 라는 게 이런 것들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옵션이 인스퍼레이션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도 직물 시트로, 아까 도어 손잡이 쪽에 있는 것도 똑같이 직물 시트 느낌으로 이쪽과 여기도 같이 마감을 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컵 홀더가 요 밑에 부분에 높낮이로 깊게 놓을 수 있는 부분, 얕게 놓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팔걸이가 옵션에 따라서 이게 유무가 있는데요. 이거는 꼭 있어야지 딱 깔끔하게 이렇게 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쪽에 수납 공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이쪽, 이쪽에다가 짐을 넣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전에서 많이 나오는 이쪽 공간이 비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이 비어 있어서 주차가 협소한 공간에서 운전석으로 못 내릴 때는 이거를 뒤로 당기고 이쪽으로 지나가서 반대로 내려도 된다는 큰 장점이 있지만, 경차 타시면은 웬만한 데 주차해서 내리기 힘들지는 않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활용도를 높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 천장에 이런 디자인이 털은 아닌데 뭔가 부직포 같은 느낌인데 여기도 이렇게 디자인을 뭔가 오밀조밀하게 차량 디자인이 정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창문의 이 개방감은 확실히 좋고요. 전면에 이런 개방감도 모닝보다는 확실히 좋고요. 레이보다는 살짝, 레이는 박스카기 때문에 살짝은 떨어진다는 점. 또한 좋은 점이 이 사이드 미러, 경차인데도 사이드 미러가 정말 정말 큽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감지기, 전방 추돌 감지기, 레인 어시스트, 뭐 스마트 크루즈, 에어백이 여섯 개 장착되면서 안전에 중시하고 있다는 점이 너무 좋습니다. 이 열 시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열과 마찬가지로 직물 시트로 되어 있고요. 도어 손잡이 또한 그냥 블랙 플라스틱 된 게 아니라 스틸 색깔의 손잡이가 장착되어 있고요. 스피커가 이 열까지 총 여섯 개의 스피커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또 옵션에 따라서 보이지는 않으시겠지만 이쪽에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이 열에서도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지금 제가 앉아봤는데 일 열을 제가 운전했었던 포지션 그대로 냅두고 뒤로 왔습니다. 무릎 공간은 주먹이 반 개 정도 그렇게 되고 있고요. 밑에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 그리고 지금 시트는 그렇게 완전 딱딱하게 받쳐주지 못한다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도 푹신한 정도는 아니지만 하여튼 시트는 나쁘지 않다라는 느낌이 들고, 헤드룸 공간은 모닝보다는 확실히 좋습니다. 레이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은 낮은 감이 있다. 왜냐면 레이는 박스카기 때문에 이 열의 공간을 범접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앉아보니까 레이 뒷자리는 정말 불편했습니다. 정말 불편했는데 이 뒷자리 시트 느낌은 캐스퍼가 훨씬 좋습니다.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훨씬 좋고요. 여기에 또 장점, 이 의자 시트가 이렇게 삼 단계로 조절이 되는데 지금 이게 제일 길게 눕혔던 자세입니다. 시트가 감싸준다는 건 떠나서 이 각도가 상당히 편하게 잠깐 휴식을 취할 때 아주 좋은 느낌이 들고 있고요. 그 다음 중간 단계, 중간 단계가 그냥 기본 운행할 때 어디 이동할 때 하기 딱 좋은 자세. 그리고 뒤에 짐을 캐리어라든지 일자 같은 짐을 넣을 때는 이렇게 좀 세워서, 근데 이거는 이동하기가 좀 불편하네요. 아까처럼 중간 정도 딱 맞춰 놓으면은 딱 좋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이 이렇게 시트 레일이 앞좌석과 같이 뒷좌석에도 있다는 점. 그래서 이 열을 활용할 수 있는 점이 아주 많은데요. 이 차량은 깡통에는 뒷자리 이 열이 한 번에 통으로 접힙니다. 그래서 활용을 하기가 좀 애매한데 옵션에 따라서 이렇게 이 열이 오 대 오 폴딩이 되기 때문에 이쪽에 긴 짐을 실을 때는 조수석도 폴딩하고 여기 옆좌석도 폴딩해서 길게 짐을 넣을 수도 있고요. 뭐 여기에 매트를 깔 수도 있고요. 상당히 활용성이 높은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열 시트의 또 활용도 중에 하나가 이 조수석을 이렇게 완전 폴딩을 하시면은 이쪽 부분에다가 짐을 놓고 커피 한 잔이라든지 솔로 캠핑, 솔로 낚시, 차박을 가든 아기 분유를 먹이고 있든 여기다 짐을 냅두면서 잠깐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좋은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 옵션으로 트레이를 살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옵션이 있습니다. 자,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량은 일 점 영 터보 모델이고요. 제가 모닝, 레이, 그리고 스파크도 운전해 봤었는데 제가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하기에 앞서서 우선 사이드미러는 정말 크게 확보되고 있고요. 운전석 창문 또한 앞에 시야 확보, 핸들의 그립감, 기아 어디 하나 나쁜 것 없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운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반 경차가 아닌 경형 SUV. 우선 소음을 걱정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경차에서 완벽한 소음 차단을 찾기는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 확실히 소음은 들리긴 하는데요. 불편할 정도다 라는 생각이 들진 않고, 보통 경차 타시면 이런 거 많이 느끼실 거예요. 언덕에서 엑셀은 밟았는데 차는 안 나가고 알피엠은 엄청나게 치솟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방금 전에도 살짝 언덕이었는데 차량이 알피엠도 올라는 가지만 그만큼 완벽하진 않지만 출력이 나오고 있다. 이게 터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승차감이 상당히 좋네요. 승차감이 노면의 굴곡들, 방지턱 넘을 때 제가 지금 많이 타보진 않았지만 상당히 편합니다. 경차의 그 불편함, 방지턱 하나 넘을 때마다 차가 막 부서지는 것 같은 느낌, 노면의 충격이 바로 전달되는 느낌이 아니라 경형 에스유브이라 그런지 노면의 흡수를 상당히 잘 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핸들은 살짝 속도가 올라갈수록 뻑뻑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계기판도 상당히 귀엽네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옵션이 상당히 풍부합니다. 후방 감지기, 레인 어시스트, 전방 추돌 방지, 후방 보조, 내리는 보조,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기능, 경차에 있지 않을 기능들이 상당히 많이 자리 잡고 있고, 통풍 시트가 있다는 점이 차가 금액이 경차인데 조금은 비싸게 나왔던 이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팔 인치 돌출형 내비게이션도 시야 확보 잘 되고 있고, 아까 신기한 점이 이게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되다 보니까 터널을 들어갈 때 외부 공기를 내부로 바꿔주고 밖에 나오니까 다시 바뀌는 점, 팰리세이드나 높은 급, 그랜저나 이런 급에 들어갈 옵션이 여기에 장착이 돼 있다. 그건 아주 신기하다고 보입니다. 운전하면서 느낀 점은 이런 방지턱, 노면의 충격을 아주 잘 보호해주고 있다. 핸들감은 가볍진 않습니다. 경차처럼 가벼워서 막 날아다닌다 라는 느낌보다는 묵직하게 잘 핸들이 잡아주고 있고요. 브레이크도 잘 드네요. 브레이크 잘 들고 있고요. 제가 모닝인가 레이 몰 때 좀 불편했던 점이 브레이크가 밟았는데 브레이크 안 쓰다가 조금 더 세게 밟으면 차가 그냥 콱 서버린 느낌? 캐스퍼 차량은 브레이크의 그 담력의 느낌이 아주 민감하게 쫙 밟으면서 밟으면 밟을수록 차가 점점점 감속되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승차감은 레이, 모닝, 스파크 세 개 모델을 비교해봐도 승차감은 캐스퍼가 단연 일 위이지 않을까. 제가 지금 캐스퍼는 오래 운전해보진 않았지만 경차를 다 운행해본 사람으로서 승차감은 이 캐스퍼가 압도적으로 일 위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디자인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 캐스퍼를, 뭐 캐스퍼가 당연히 신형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디자인적인 면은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뭐 레이랑 비교한다면은 실내 공간 활용성은 레이가 좋긴 좋습니다. 왜냐면 이 열도 정말 넓고 슬라이딩 도어가 획기적으로 좋고, 근데 레이는 단점이 일 열이 운전석이 폴딩이 안 되죠. 튜닝을 따로 하지 않은 이상 폴딩이 안 근데 이 차량은 운전석 뒤에 이 열 모두 다 전면 폴딩이 되니까 캠핑하기, 차박하기 따로 추가 요금 내지 않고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확실히 모닝 스파크는 이 캐스퍼 차량과 비교할 대상이 안 됩니다. 캐스퍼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근데 제가 드는 느낌은 너무 좋은 옵션을 이 경차에 넣지 않았나, 그래서 가격이 좀 높아지지 않았나, 그런 아쉬운 점은 조금 들고 있습니다. 차라리 옵션을 별도로 넣을 수 있게 했다면 제일 싼 가격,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가격은 좀 낮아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신차 출고한 지 불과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도 안 탄 차량을 아주 이 차주님께서 감사하게도 후원해 주셔서 오늘 이 캐스퍼 차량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사진 찍고 리뷰하면서 느낀 점은, 제가 만약에 경차가 필요하다, 원래 저는 옛날에는 경차 필요하면 무조건 레이라고만 생각했거든요. 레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지금 이 캐스퍼를 타보니까 제가 디자인을 상당히 많이 보거든요. 근데 디자인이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작으면서도 알차고 또 알차면서 너무 과하지 않고 제 느낌에는 그냥 꽉 찼습니다. 알맞게 아주 디자인적으로 이쁘고요. 옵션 또한 있을 건 다 있다. 제가 이 차량을 타면서 느낀 점이, 여유가 된다면 제가 혼자서 이렇게 캠핑하거나 뭐 낚시하거나 뭐 이런 걸 뭐 등산을 가거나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혼자 이 차량을 갖고 여기다가 일 인 에어매트를 깔고 혼자서 차에서 자면서 뭐 생각도 좀 하고 낚시도 하고 아무 공간에 주차해놓고 한숨 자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까지 있다면 이제 하늘도 보고 뭐 별도 보고 아주 활용성이 높은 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 일 점 영 가솔린과 지금 이 터보 차량, 이 엑셀의 감이 확실히 다릅니다. 확실히 일 점 영은 진짜 아실 거예요. 경차의 그 답답함, 어 지금 좀 나가줘야 되는데 엑셀은 과하고 차량은 잘 안 나가고 속도감이. 근데 이 차량은 시내 주행 할 때 불편함을 느낀 적은 없습니다. 제가 또 이게 신차기 때문에 세게 밟지도 않았지만 운행하기 전혀 불편함이 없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캐스퍼를 타시는 분들은 다른 건 몰라도 터보 옵션을 꼭 추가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캐스퍼 일 점 영 터보 인스퍼레이션 차량 리뷰를 마치겠습니다.